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공주시 정안면 인풍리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토지는요, 계획관리이며 답인데 어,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오늘 토지 들어가는, 예, 지금 앞에 보이는 도로가 오늘 토지 진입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약간 떨어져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서 이렇게 차들이 다니네요. 사 차선 도로 차들이 다니는데, 네, 거기서 이렇게 조금, 어, 차로 이렇게 터널을 지나서 와요. 네, 터널을 지나서 이렇게 운전해서 올라오시면, 네, 오늘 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 들어가는데, 와, 무슨 단풍나무가, 어, 왜 이렇게 멋져요. 아우. 네, 오늘 토지로 들어가는 이 지금 앞에 보이는 여기가, 네, 도로입니다. 오늘 토지는 원형지 토지이고요. 지금 은행잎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데 여기가 도로입니다. 도로인데요. 오늘 토지는 삼백삼십일 평입니다. 네모 반듯한 토지는 아니에요. 원형지라서, 네, 약간 모양이, 어, 약간 불규칙한 모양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면, 네, 지금 뭐 온갖 풀들이 많이 자라서 토지의 형태가 잘 안 보이는데요. 보시면 뒤에는 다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아우, 굉장히 아름답고 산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 네, 쭉 올라가 볼게요. 아, 올라갈수록 더 좋네요. 더 약간 경사가 약간 있네요. 그래서, 어, 올라오니까 더 좋고요. 와, 옆에 조금이나마 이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계곡물이 있어요. 오, 여기 굉장히 나름대로 운치가 있어요. <laughs> 물이 많진 않지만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것이, 오, 너무 운치 있습니다. 야, 계곡물이 저 뒤에까지 제법 넓습니다. 그리고 네, 오늘 토지, 와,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토지입니다. 너무 좋아요. 양지 바르고. 네, 초입에는 약간 토지가 낮았는데 위로 올라왔더니 여기 평지입니다. 대표님, 여기 평지라 공사할 거 별로 없죠?
아니, 여기 그냥
고.
길쭉해 이렇게.
네, 별로 공사할 것도 없고요. 여기 평지예요. 햇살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이렇게 나무들도 있고 뒤에는 이렇게 산이 감싸고 있고, 어, 소음이 약간 있습니다. 많이 들리지는 않아요. 네, 여기서는 한 이백오십만, 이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네, 도로 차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오늘 토지는요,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를 찾는 분은 맞지 않고요. 그냥 그 원형지이면서 토지 모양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그 계곡을 따라서 조금 토지가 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집을 앉힐 평지도 있고, 아, 나름대로 굉장히 운치가 있는 토지입니다. 네, 가격도 뭐 엄청 싸게 나왔어요. 아, 네, 여기 위치는 정안 아이씨까지 오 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어, 또 옛날 시골집들 옆에 없고, 아, 네, 나름대로 참 괜찮습니다. 삼백삼십일 평 굉장히 넓은 계곡 낀 토지. 네, 여기 바로 오셔서 뭐 농막이든 체류형 쉼터든 뭐든지 가능합니다. 음. 네, 오늘 토지 관심 있으시면 저희 토지로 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